아침 진료를 시작하자마자 응급실에서 전화가 왔습니다. 밤새 갑자기 배가 심하게 아파서 실려온 76살 남자분이 있다는 이야기였습니다. 평소 건강하시고 혼자서도 잘 지내시던 분인데 어제 낮까지만 해도 멀쩡하셨다며 가족들이 말을 잇지 못했습니다. 저는 급히 내려가서 그분의 얼굴을 보는 순간 한 가지 생각만 들었습니다. 또 한 분이, 정말 또 한 분이 불필요한 검사 하나 때문에 이렇게까지 고통을 겪고 계시는구나. 여러분, 오늘 제가 드리는 이 이야기는 절대 가볍게 들으시면 안 됩니다. 병원에서 권한다고 해서 무조건 좋은 것이 아닙니다. 나이 들수록 어떤 검사는 받아서는 안 됩니다. 그냥 조용히 지나가게 두어야 하는 것들이 있습니다. 그걸 괜히 건드리면 마치 깊은 산속에서 잠자고 있는 사자의 코털을 건드린 것처럼 아무 일도 없던 몸에 갑자기 재앙이 시작됩니다. 그리고 그 재앙은 너무나도 조용히, 너무나도 빠르게 여러분의 삶을 뒤흔들어 놓습니다. 제가 오늘 말씀드릴 분은 김철수 어르신입니다. 올해 76, 아주 성실하고 가족을 끔찍이 아끼는 분이었습니다. 젊었을 때부터 항상 자식들한테 부담 주기 싫다며 자신의 건강은 스스로 챙겨왔습니다. 그래서 지난 15년 동안 가장 비싼 종합검진을 단 한 번도 빠지지 않고 받아오셨습니다. 아무런 증상도 없었지만 혹시라도 무슨 일이 생기면 어쩌나 하는 마음에, 그리고 가족들에게 걱정 끼치기 싫어서 늘 먼저 병원으로 발걸음을 옮기셨습니다. 그런데 바로 그날 평생을 지켜온 건강관리가 뜻밖의 비극으로 이어졌습니다. 복부 CT에서 췌장에 작은 물혹이 하나 보인다는 설명을 들은 순간 그분의 얼굴이 하얗게 질렸습니다. 의사는 말했습니다. 모양이나 크기로 보면 암이 아닐 가능성이 크지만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조직검사로 확실히 해보자고. 여러분도 아시죠? 혹시라는 말, 그 짧은 두 글자가 사람의 마음을 어떻게 잠식하는지. 그날 밤 어르신은 거의 한숨도 못 주무셨습니다. 멀쩡하던 배가 괜히 쿡쿡 쑤시는 것 같고 입맛이 뚝 떨어지고 가슴이 이상하게 답답해지는 느낌. 불안이라는 감정은 몸의 모든 감각을 왜곡시킵니다. 없던 증상도 있는 것처럼 느끼게 합니다. 결국 그 불안감을 견디지 못하고 조직 검사를 받으셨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검사 결과는 암이 아니었습니다. 그냥 나이 들면 누구에게나 생기는 평범한 노화 변화였습니다. 마치 얼굴에 점 하나 생긴 것처럼 전혀 위험하지 않은 변화였습니다. 그런데 진짜 문제는 그 뒤에 일어났습니다. 조직을 떼어내는 과정에서 췌장이 자극을 받아 급성 췌장염이 온 겁니다. 이 병이 얼마나 무서운지 아시는 분들은 아실 겁니다. 췌장에서 나온 소화 효소가 주변 장기를 녹여버리고 통증은 칼로 배를 가르는 듯합니다. 그 건강하던 어르신이 단 하루 만에 중환자실로 실려가셨습니다. 한 달 동안 금식을 하느라 체중은 10kg이나 빠지고 퇴원할 때는 혼자 걷지도 못해 휠체어에 앉아 계셨습니다. 여러분, 이 모든 일이 왜 일어났을까요? 이유는 간단합니다. 증상이 없었는데도 검사를 했기 때문입니다. 병을 찾으려다 오히려 병을 만든 겁니다. 저는 그날 퇴원하시던 김철수 어르신이 제 손을 잡고 하신 말을 아직도 잊지 못합니다.
선생님, 제가 괜한 짓을 했습니다. 모르는 게 약이었는데 제가 스스로 화를 만들었습니다. 그 울먹임 속에는 분노도 후회도 슬픔도 다 섞여 있었습니다. 여러분, 제가 왜 이 이야기를 이렇게 자세히 말씀드릴까요? 지금 이 순간에도 정말 같은 이유로 중환자실에 있는 어르신들이 계시기 때문입니다. 병을 찾으려고 간 병원에서 멀쩡하던 몸이 무너지는 경우를 저는 수없이 봐왔습니다. 나이 들어서 몸에 생기는 흔적들은 대부분 자연스러운 변화입니다. 하지만 최신 검사는 그것을 비정상이라 표시합니다. 작은 이상 하나가 다음 검사로 이어지고 그 다음이 또 다른 시술로 이어지면서 결국 위험한 절차로 번집니다. 아주 작은 돌멩이가 산사태를 부르는 것처럼. 그래서 오늘 저는 여러분께 의사들이 쉽게 말하지 않는 불편한 진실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75세 이후에는 어떤 검사를 절대 받으면 안 되는지, 왜 받지 말아야 하는지, 어떤 검사가 오히려 여러분의 수명을 줄이는지, 그리고 이 위험한 검사를 피하는 대신 무엇에 투자해야 오래 건강하게 사실 수 있는지. 지금부터 드릴 말씀은 단순한 건강 정보가 아닙니다. 여러분의 남은 10년, 20년 삶의 질을 결정하는 선택입니다. 마음속으로 조용히 물어보십시오. 나는 정말 필요 없는 검사를 하고 있지는 않은가? 나는 혹시 불안 때문에 병원이라는 공간을 너무 쉽게 찾고 있지는 않은가? 오늘 여러분과 이 이야기를 나누는 이유는 단 하나입니다. 잘못된 검사 하나가 여러분의 노년을 송두리째 흔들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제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의 몸을 지키기 위해 반드시 알아야 할 75세 이후 절대 해서는 안 되는 5가지 검사입니다. 이제 왜 이런 일들이 반복해서 일어나는지, 그리고 왜 75세 이후에는 어떤 검사가 오히려 독이 되는지 아주 천천히, 그러나 확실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겁주는 이야기가 아닙니다. 여러분이 스스로 몸을 지키기 위해 반드시 이해해야 할 진짜 기초입니다. 먼저 한 가지 중요한 원리를 알려드리겠습니다. 나이가 들면 우리 몸은 고장이 나는 것이 아니라 바뀌는 것입니다. 예전과 다르게 보일 뿐 대부분은 자연스러운 변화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첨단 검사 기계들이 이 변화를 이상이라는 이름으로 분류한다는 점입니다. 마치 100년 된 고택의 벽에 생긴 금을 보고 무조건 집이 무너진다고 말하는 것과 똑같습니다. 금이 아니라 세월의 문양일 뿐인데 그것을 고쳐야 한다고 들이대다 보니 오히려 집을 망가뜨리는 겁니다. 이 원리를 이해하셔야 앞으로 드릴 이야기들이 제대로 와닿습니다. 사람의 몸은 기계가 아닙니다. 부품처럼 갈아 끼우는 것이 답이 아닙니다. 나이가 들수록 자연스럽게 생기는 변화들을 있는 그대로 존중해야 합니다. 그럼 첫 번째로 왜 무증상이라는 단어가 이토록 중요한지부터 짚어보겠습니다. 의학에서 증상이 없다는 것은 몸이 스스로 균형을 잡고 있다는 뜻입니다. 아무 문제가 없다는 뜻이 아니라 문제가 생겨도 우리 몸이 스스로 조절해내고 있다는 뜻입니다.
그런데 이런 상태에서 굳이 검사를 하면 무엇이든 발견됩니다. 세월의 흔적이니까요. 그 흔적을 병으로 착각해 개입하는 순간 자연스러운 균형이 무너집니다. 여러분께 익숙한 사례부터 시작해 보겠습니다. 바로 무증상 소변 검사입니다. 병원에서 소변을 검사하면 세균이 조금 있다는 말을 듣는 경우가 아주 흔합니다. 그런데 이 세균들은 대부분 평화로운 주민들입니다. 나이가 들면 방광 안에 터주대감처럼 살아가는 순한 세균들이 생기는데 이 세균들이 오히려 독한 균이 침입하지 못하도록 방어막 역할을 합니다. 문제는 무엇입니까? 이 사실을 모르는 분들이 항생제를 먹는다는 겁니다. 순한 세균을 다 죽여버리니 빈자리에 훨씬 더 독한 균이 들어옵니다. 그 결과 진짜 방광염이 생기고 고생은 고생대로 하고 약은 약대로 더 독하게 바뀝니다. 아무 증상도 없었는데 병이 생긴 겁니다. 검사 때문에. 다음은 심전도 이야기입니다. 여러분의 심장은 지금까지 몇 년 동안 뛰어왔습니까? 70년, 80년입니다. 이렇게 오랜 시간 동안 쉬지 않고 펌프질을 해온 기관이 20대 청년의 심장처럼 반듯하게 나올까요? 그게 오히려 이상합니다. 나이가 들면 심장 근육이 조금 두꺼워지고 전기 신호가 약간 느려지거나 빨라지기도 하고 일부 파형이 울퉁불퉁해 보이기도 합니다. 이건 병이 아니라 연륜입니다. 그런데 심전도 기계는 이 작은 변화를 비정상이라고 표시합니다. 그리고 그 하나로 인해 CT를 찍고 조영제를 넣고 혈관을 보는 시술로 넘어가면서 돌이킬 수 없는 의료사고로 이어지는 경우가 정말 많습니다. 증상이 없으면 걱정할 필요가 없습니다. 숨이 차서 몇 걸음도 못 걷는다든지 가슴이 돌덩이처럼 무겁다든지 하는 증상이 없으면 당신의 심장은 아주 잘 버티고 있는 겁니다. 세 번째로 많은 분들이 오해하는 것이 허리 MRI입니다. 허리가 조금 뻐근하다고 MRI를 찍으면 10명 중 9명에게서 디스크가 튀어나왔다고 나옵니다. 그런데 재미있는 사실을 말씀드릴까요? 허리가 전혀 아프지 않은 사람을 MRI에 눕혀도 똑같이 나옵니다. 나이가 들면 디스크는 당연히 납작해지고 뼈 사이 간격은 줄어들고 약간 밀려 보입니다. 이건 몸의 생애 주기입니다. 그런데 MRI 사진이라는 증거를 보게 되면 사람의 마음이 흔들립니다. 무언가 잘못된 것 같고 치료해야 할 것 같고 수술을 해야 할 것처럼 느껴집니다. 그 순간 자연스럽던 허리가 환자 허리가 되어버립니다. 몸은 그대로인데 마음이 먼저 무너집니다. 그리고 마음이 흔들리면 의료의 파도는 더 큰 방향으로 사람을 끌고 갑니다. 다음은 남성분들이 가장 민감해하는 PSA 검사입니다. 전립선암이 무섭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지만 놀라운 사실은 대부분의 전립선암은 아주 아주 천천히 자랍니다. 수십 년 동안 자라다가 결국 다른 원인으로 세상을 떠나는 경우가 훨씬 많습니다.
75세 이후에 발견된 전립선암은 대부분 평생 아무 문제를 일으키지 않습니다. 그런데 PSA 수치가 조금 높다고 조직 검사를 하고 그 결과가 애매하면 수술로 이어지고 그 뒤에 남는 것은 많은 경우 요실금과 성기능 상실입니다. 암 때문이 아니라 암을 찾아내려는 과정 때문에 삶의 질이 망가집니다. 그래서 미국과 유럽에서는 75세 이후 PSA 검사를 권하지 않습니다. 이유는 아주 단순합니다. 길어지는 삶에 아무 도움이 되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많은 분들이 의무처럼 생각하는 대장 내시경이 있습니다. 하지만 대장 용종이 암으로 발전하는 데는 10년에서 15년이 걸립니다. 지금 75세라면 그 용종이 암으로 변하기까지 최소 90세는 되어야 한다는 계산이 나옵니다. 그런데 내시경 자체의 위험성은 나이가 들수록 높아집니다. 장이 얇아져 천공이 생기거나 수면 마취에서 합병증이 생길 위험은 내시경을 통해 얻을 수 있는 이익보다 훨씬 클 수 있습니다. 이전 내시경이 깨끗했고 지금 특별한 증상이 없다면 대장 내시경은 이젠 졸업하셔도 됩니다. 지금까지 말씀드린 5가지 사례는 모두 한 가지 진실을 향합니다. 나이가 들면 자연스러운 변화를 병으로 착각하지 말아야 한다는 진실입니다. 특히 증상이 없는 상태에서 검사를 하면 몸속 어디에서든 작은 이상 하나는 반드시 발견됩니다. 문제는 그것을 어떻게 해석하느냐입니다. 고택의 삐걱거림을 무너질 소리라고 오해하면 공사를 벌이게 되고 공사 과정에서 오히려 집이 손상됩니다. 사람의 몸도 똑같습니다. 여러분이 오늘 반드시 기억해야 할 문장은 단 하나입니다. 증상이 없다면 검사가 아니라 관찰이 정답입니다. 몸이 보내는 신호가 없다면 굳이 기계를 통과시킬 필요가 없습니다. 기계는 사람의 세월을 이해하지 못합니다. 나이의 흔적을 결함으로 착각합니다. 여러분의 몸은 고장난 기계가 아니라 세월을 품은 작품입니다. 이제 다음 장에서 이 무해한 변화들이 어떻게 위험한 의료 절차로 이어지는지, 그리고 왜 나이 든 몸일수록 검사가 아닌 다른 것에 투자해야 하는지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는 왜 75세 이후에 검사가 위험할 수 있는지, 왜 자연스러운 변화를 병으로 착각하면 안 되는지를 말씀드렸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많은 분들이 이렇게 생각하십니다. 그래도 혹시 모르잖아. 혹시 그 중에 정말 위험한 게 숨어 있을 수도 있지 않나? 선생님, 저는 그래도 확인은 하고 싶습니다. 이 마음 너무 잘 압니다. 저도 초년 시절에는 똑같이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오늘 이 자리에서 말씀드리고 싶은 반전이 하나 있습니다. 병을 찾으려고 검사하는 것이 아니라 검사가 병을 만들어내는 경우가 훨씬 많다는 사실입니다. 이게 바로 오늘 이야기의 첫 번째 반전입니다. 우리는 병을 두려워하는데 정작 병을 만드는 것은 병이 아니라 검사가 될 수 있다는 점입니다. 듣기만 해도 황당하죠. 그런데 의학 현장에서 수없이 반복되는 일입니다. 특히 나이가 들수록 사소한 개입 하나가 몸 전체를 흔들어 버립니다.
체력이 어릴 때 같지 않으니까요. 회복력이 느리고 염증 반응이 예민하고 약 하나에도 훨씬 더 크게 반응합니다. 그래서 과잉 진단과 과잉 치료가 노년층에게는 조용한 위협입니다. 이제 두 번째 반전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대부분의 분들이 건강검진을 받는 이유는 딱 한 가지입니다. 빨리 발견하면 빨리 치료할 수 있다는 믿음입니다. 하지만 이 믿음이 항상 옳지는 않습니다. 특히 75세 이후에는 더욱 그렇습니다. 빨리 발견하는 것이 생명을 구하는 경우는 젊은 층에서 더 자주 일어납니다. 왜냐하면 암의 성장 속도와 수명의 길이가 서로 맞물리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75세 이후에는 상황이 바뀝니다. 암보다 더 빠르게 우리의 건강을 위협하는 것이 많습니다. 근육 감소, 면역력 저하, 감염, 낙상, 심부전 같은 문제들이 훨씬 더 큰 영향을 끼칩니다. 그러니 굳이 시간이 오래 걸려야 문제가 되는 암을 발견하는 것이 삶의 질을 높여주지 않습니다. 세 번째 반전은 아마 많은 분들이 충격을 받으실 겁니다. 증상이 없을 때 하는 검사는 병을 찾는 검사가 아니라 몸의 세월을 찾아내는 검사입니다. 그러니까 검사가 하는 일은 세월을 해석하는 것뿐입니다. 하지만 이 해석이 사람을 병원으로 끌어들이고 해석을 바꾸려는 과정에서 수술과 시술이 동원됩니다. 그러다 보면 결국 병이 아니라 나이가 공격받는 겁니다. 이렇게 설명드리면 조금 이해되시죠? 검사가 병을 찾아내는 것이 아니라 나이를 병처럼 보이게 만들고 그 결과 몸을 해치는 순간이 시작되는 겁니다. 네 번째 반전은 MRI와 같은 정밀 검사가 보여주는 진실의 절반입니다. MRI는 정말 많은 것을 보여줍니다. 너무 많이 보여줘서 문제입니다. 몸속 구석구석의 노화 흔적까지 모두 드러나니 의사 입장에서도 설명이 참 어렵습니다. 이건 병입니까? 라고 물으면 의사는 사실 명확히 말하기 어렵습니다. 노화인지 병인지 완전히 구분되지 않는 경우가 너무 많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혹시 모르니까 확인해 봅시다 라는 말이 나오고 이 말이 모든 문제의 출발점이 됩니다. 혹시 모르니까, 바로 그 혹시가 사람을 수술대와 중환자실로 데려가는 겁니다. 다섯 번째 반전은 PSA 검사처럼 어떤 검사는 정확하게 병을 찾아내는 것, 이 오히려 삶의 해가 된다는 점입니다. 전립선암은 대부분 아주 천천히 자라고 10분 중 7분은 평생 아무 증상도 없이 자연스럽게 지내다 돌아가십니다. 그런데 이 암을 굳이 조기에 찾아내면 어떻게 될까요? 조직 검사를 하기 위해 바늘을 여러 차례 찌르고 염증이 생기고 불안이 커지고 결국 수술까지 이어질 수 있습니다. 그리고 수술 이후의 삶은 많은 경우 돌이킬 수 없습니다. 요실금, 성기능 상실, 삶의 질의 급격한 저하, 암 때문이 아니라 암을 조기에 찾아내려는 과정 때문에 벌어진 일입니다. 이것이 반전의 핵심입니다. 어떤 암은 찾는 것보다 모르는 것이 오히려 더 길게, 더 평온하게 살 수 있다는 진실입니다. 여섯 번째 반전은 대장 내시경입니다.
많은 분들이 그래도 내시경은 꼭 해야지 라고 말씀하십니다. 하지만 내시경은 아주 조용히, 아주 무겁게 위험을 품고 있습니다. 나이가 들면 장벽이 얇아지고 회복력이 떨어져 천공 위험이 커집니다. 마취도 더 강하게 작용합니다. 게다가 용종이 암으로 변하는데 10년, 어떤 경우에는 더 오래 걸리니 75세 이후 발견된 용종은 삶에 직접적인 위협이 되지 않는 경우가 많습니다. 반면 내시경 자체의 위험은 나이를 기준으로 즉시 증가합니다. 그러니 무조건적인 내시경은 지혜로운 선택이 아닙니다. 젊을 때 유익하던 검사가 늙어서도 유익하다는 보장은 없습니다. 일곱 번째 반전은 여러분 마음속에 있을 겁니다. 검사를 하지 않으면 불안해지는 마음. 이 불안이야말로 의료 시스템이 놓치고 있는 또 하나의 질병입니다. 불안 때문에 병원을 찾고, 병원을 찾으면 검사가 늘고, 검사가 늘면 이상이 발견되고, 이상이 발견되면 치료가 시작됩니다. 그리고 치료는 다시 불안을 부릅니다. 이렇게 돌고 도는 고리가 끊어지지 않습니다. 그런데 진짜 반전은 바로 여기서 등장합니다. 이 고리를 끊는 순간 건강이 찾아온다는 사실입니다. 검사를 줄이는데 건강이 좋아진다는 말이 말이 되느냐고요? 실제로 그렇습니다. 몸은 과도한 개입이 쉬어갈 때 훨씬 편안해집니다. 자연스러운 상태로 돌아갈 틈이 생기기 때문입니다. 여덟 번째 반전은 이제 무엇을 해야 하는지의 방향이 완전히 달라진다는 점입니다. 지금까지는 병을 찾기 위해 검사를 했다면 이제부터는 몸을 지키기 위해 검사를 피해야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나이가 들수록 무엇을 더 하느냐보다 무엇을 하지 않느냐가 건강을 좌우합니다. 이것이 노년의학의 본질입니다. 이 반전들을 이해하셨다면 다음 장에서 드릴 이야기가 더 깊이 와닿을 겁니다. 이제 저는 여러분께 검사 대신 투자해야 할 것들, 즉 진짜로 수명을 늘리고 삶의 질을 지키는 선택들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몸을 해체하는 검사가 아니라 몸을 지켜주는 선택들입니다. 그리고 이 선택이 여러분의 남은 10년, 20년을 완전히 바꿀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가 진짜 핵심입니다. 이제 여러분의 머릿속에는 하나의 질문이 떠오를 겁니다. 그렇다면 검사를 줄이면 정말 더 건강해질 수 있습니까? 의사가 검사를 하지 말라고 하는 것이 과연 옳은 이야기입니까? 이 지점부터가 진짜 중요한 순간입니다. 오늘 이야기의 폭풍이 시작되는 지점이기도 합니다. 지금까지는 왜 검사가 병을 만들 수 있는지 설명드렸다면 이제부터는 이 검사가 실제로 어떤 결과를 불러오는지, 그리고 그 결과가 왜 나이든 몸에게 더 잔인한지를 보여드리겠습니다. 먼저 저는 수십 년 동안 투석실과 중환자실을 오가며 한 가지 공통점을 보았습니다. 환자분들 대부분은 스스로 병을 만든 것이 아니라 의도를 벗어난 의료 개입이 만들어낸 결과에 의해 고통받고 있었다는 사실입니다. 나쁜 음식 때문에 생긴 병도 많지만 필요하지 않은 검사 하나가 불러온 연속적인 치료 과정 때문에 상태가 악화되는 경우는 우리가 상상하는 것보다 훨씬 많습니다. 병이 아니라 과정이 사람을 아프게 한다는 말입니다. 가장 대표적인 사례가 대장 내시경 후 합병증입니다.
75세 이후 장의 벽은 얇아지고 회복력이 떨어집니다. 이 상태에서 내시경 기구가 장을 지나가면 아주 작은 상처가 생길 수 있습니다. 대부분은 아무 일 없이 지나가지만 문제는 염증 반응이 과하게 일어나는 경우입니다. 미세한 천공, 즉 아주 작은 구멍 하나 때문에 복막염으로 번지고 그 과정에서 고령 환자는 패혈증 위험까지 겪게 됩니다. 여러분은 단순히 내시경하고 올게요 라고 말하고 나갔는데 돌아오는 과정에서는 생명이 오가는 위기를 맞게 될 수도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물론 드문 일입니다. 하지만 고령에서는 이 드문 일이 결코 가볍지 않습니다. 두 번째로 심전도, CT, 초음파에서 발견된 작은 이상을 확인하기 위해 조영제를 사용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조영제는 몸속 혈관이나 장기를 더 선명하게 보여주기 위해 쓰지만 콩팥 기능이 떨어진 노인들에게는 치명적일 수 있습니다. 조영제는 콩팥의 미세혈관을 자극해 염증 반응을 일으키고 이미 약해진 콩팥은 그 충격을 감당하지 못합니다. 조영제를 맞고 나서 일주일 뒤 갑작스레 심한 피로와 식욕 부진, 다리 부종이 나타났다면 조영제에 의해 급성 신손상이 왔을 가능성이 큽니다. 의도는 검사였지만 결과는 투석입니다. 이처럼 노인의 몸은 조금 더 선명하게 보기 위해 한 선택에 치명적인 대가를 치를 수 있습니다. 세 번째로 조직 검사 문제를 말씀드려야 합니다. 종양일 수 있다며 바늘로 조직을 떼어 분석하는 검사입니다. 하지만 75세 이후의 몸은 바늘 하나에도 크게 반응합니다. 혈관이 약해 쉽게 멍이 들고 출혈이 오래 지속되고 심한 경우 내부 출혈로 인해 다시 입원을 해야 합니다. 전립선 조직 검사에서는 감염 위험이 특히 높은데 항생제가 잘 듣지 않는 균들이 침입하면 고열과 패혈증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암이 두려워 검사를 했는데 정작 검사가 생명을 위협하는 결과를 가져오는 겁니다. 네 번째는 수술과 시술입니다. 검사가 의미 없는 이상을 찾아내면 의사 입장에서는 환자에게 선택지를 제시할 수밖에 없습니다. 수술하실까요? 아니면 계속 지켜볼까요? 많은 분들은 지켜보는 것보다 조치를 하자는 마음을 갖습니다. 아무것도 하지 않으면 불안하니까요. 그러나 이 선택은 노인의 몸에서 완전히 다른 차원의 부담이 됩니다. 나이가 들수록 마취는 더 오래 몸에 남고 염증 반응은 더 강해지고 회복 속도는 더 느립니다. 간단한 시술로 생각했던 것이 한 달짜리 회복 과정이 되고 그 과정에서 근육이 줄고 체중이 빠지고 면역력이 떨어지고 결국 다른 병이 생기는 악순환이 시작됩니다. 병 때문에 수술한 것이 아니라 수술 때문에 병이 생기는 겁니다. 여기에 또 하나의 중요한 사실이 있습니다. 노년층의 가장 큰 건강 위험 요인은 병 자체가 아니라 병원에 들어가는 순간 발생하는 부작용들입니다. 병원 감염, 침상 생활로 인한 근육 감소, 식욕 저하, 수면 패턴 붕괴. 이 모든 것들이 실제 수명을 단축시키는 요소들입니다. 그런데 불필요한 검사는 사람을 이 병원 시스템 안으로 끌어들입니다. 검사 이상 발견, 재검사 시술 입원, 이 과정 하나하나가 노인의 몸에는 폭풍 같은 부담입니다. 다섯 번째로 꼭 말씀드리고 싶은 부분은 낙상 위험입니다. 많은 어르신들이 내시경이나 시술 후 귀가하다가 혹은 마취가 덜 깬 상태에서 화장실을 가다가 넘어집니다. 고관절 골절은 노년기 삶을 완전히 바꿔놓습니다. 한 번 부러지면 10명 중 4명은 1년 이내에 큰 병을 겪고 다시는 예전처럼 걷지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런데 이 모든 출발점이 무엇이었습니까? 증상도 없는데 검사를 한 것입니다. 몸은 그대로였는데 의료 개입이 인생의 균형을 무너뜨린 겁니다. 여섯 번째로 제가 가장 안타까워하는 장면은 의료 쇼핑입니다. 여러 병원을 다니며 여러 검사를 반복하는 어르신들이 계십니다. 불안해서 그렇습니다. 하지만 불안은 검사를 통해 사라지지 않습니다. 오히려 더 커집니다. 병원마다 하는 말이 조금씩 다르기 때문입니다. 어떤 병원에서는 괜찮다고 하고 다른 병원에서는 수술을 권합니다. 이렇게 병원의 말이 갈릴 때 환자가 받는 심리적 압박은 상상 이상입니다. 결국 가장 위험한 선택을 하게 됩니다. 마음이 흔들리면 몸도 흔들립니다. 일곱 번째로 의료의 폭풍은 몸뿐 아니라 일상도 집어삼킵니다. 시술 후에는 약을 먹어야 하고 약의 부작용을 잡기 위해 또 다른 약을 먹고 병원 방문이 늘어나고 가족도 지치고 시간과 돈이 끝없이 소모됩니다. 이렇게 삶이 병원 중심으로 재편되는 순간부터 사람은 진짜 병든 사람이 됩니다. 몸이 아니라 인생이 병원에 묶여버립니다. 하지만 이 폭풍 속에서 제가 가장 강조하고 싶은 메시지는 단 하나입니다. 이 폭풍을 피하는 방법이 분명히 존재한다는 것입니다. 검사를 줄이는 것이 건강을 포기하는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건강을 지키기 위한 가장 현명한 길입니다. 몸이 보내는 신호가 없다면 여러분의 몸은 지금 잘 버티고 있는 것입니다. 세월이 만든 변화일 뿐 병이 아닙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걸 꼭 기억해 주십시오. 노년의 건강을 지켜주는 것은 기술이 아니라 균형입니다. 몸이 스스로 조절할 수 있게 두는 시간, 필요 이상의 개입을 피하는 용기, 자연스러운 변화를 받아들이는 지혜. 이것이 여러분의 남은 삶을 지켜주는 가장 강력한 힘입니다. 이 폭풍의 실체를 이해하셨다면 다음 장에서 저는 여러분께 하나의 길을 제시하려고 합니다. 검사를 대신할 수 있는 진짜 건강관리, 몸을 해체하는 대신 몸을 보호하는 선택들, 그리고 이 선택들이 여러분의 일상을 어떻게 다시 평온하게 돌려놓는지 아주 구체적으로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이제 여러분은 하나의 큰 진실을 마주하셨습니다. 증상이 없는 노년의 검사는 병을 찾기 위한 과정이 아니라 몸의 균형을 무너뜨릴 위험이 있는 선택이라는 사실입니다. 그렇다면 여기서 우리는 반드시 질문해야 합니다. 검사를 줄이면 도대체 무엇을 해야 건강을 지킬 수 있을까? 아무것도 하지 말라는 뜻일까? 아닙니다. 오히려 지금부터가 진짜 시작입니다. 여러분의 몸을 보호하고 앞으로의 10년과 20년을 부드럽고 안정적으로 살아가기 위한 구체적인 건강 계획이 이제 펼쳐집니다. 가장 먼저 기억하셔야 할 것은 몸의 신호입니다.
의료기계보다 훨씬 더 정확한 진단 도구입니다. 숨이 갑자기 차거나 가슴이 쿵 내려앉는 느낌이 들거나 다리가 평소보다 유독 붓거나 밤에 자다가 숨이 막혀 깨는 일이 반복된다면 그때가 바로 검사가 필요한 순간입니다. 몸은 절대 거짓말을 하지 않습니다. 증상이 분명할 때 검사는 생명을 구합니다. 하지만 아무 증상도 없을 때 검사는 세월의 흔적을 병으로 오해하게 만들 뿐입니다. 그러니 앞으로는 몸의 신호를 최우선 기준으로 두십시오. 몸이 괜찮다면 여러분은 괜찮은 것입니다. 두 번째로 검사를 대신해 가장 확실하게 투자해야 할 것은 근육입니다. 노년의 모든 건강 지표는 근육에서 시작되고 근육에서 끝납니다. 근육은 혈당을 조절하고 혈압을 안정시키고 낙상을 막아주고 면역력을 높여줍니다. 게다가 근육은 약이 아닙니다. 부작용이 없습니다. 과잉 투입될 걱정도 없습니다. 하루 30분 집 안에서 천천히 의자에서 일어났다 앉았다 하는 동작만 꾸준히 해도 근육은 분명히 반응합니다. 많은 진료실에서 저는 검사가 아닌 근육이 환자분의 삶을 바꿔놓는 장면을 수없이 보았습니다. 근육은 나이보다 강합니다. 의학이 할 수 없는 일을 근육이 대신 해줍니다. 세 번째로 식단은 복잡할 필요가 없습니다. 노년기에는 더 먹는 것보다 덜 해치는 것이 중요합니다. 싱겁게 드시는 것, 단 음식 줄이기, 과일은 하루 한 개로 제한하기, 배가 고프지 않을 때 억지로 먹지 않기. 이 네 가지 원칙만 지켜도 만성질환의 절반은 조용히 안정됩니다. 특히 과일은 건강식이라는 오해가 많습니다. 그러나 75세 이후에는 혈당을 급격히 올려 피로감을 키우고 밤중 소변을 늘리고 콩팥에 부담을 줄 수 있습니다. 몸이 가벼워지는 느낌이 들면 식단이 맞게 조정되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여러분의 몸은 바로 그 단순함을 원하고 있습니다. 네 번째로 꼭 말씀드리고 싶은 점은 약 관리입니다. 나이가 들면 몸이 약에 훨씬 민감해집니다. 젊을 때 잘 맞았던 약도 노년에는 과하게 작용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 약은 늘었던 만큼 줄일 수 있어야 합니다. 병원에서 처방된 약이 5개 이상이라면 한 번은 반드시 의사에게 이렇게 물어보십시오. 선생님, 이 약 중에 지금은 안 먹어도 되는 게 있을까요? 약을 줄이는 것 자체가 치료입니다. 약을 줄이면서 몸이 편안해지는 분들을 저는 무수히 보았습니다. 약을 많이 먹는다고 건강해지는 것이 아니라 몸에 필요한 만큼만 먹어야 건강이 유지됩니다. 다섯 번째로 중요한 것은 일상의 리듬입니다. 규칙적인 수면, 일정한 시간에 움직이는 생활, 햇빛을 받는 습관. 이 세 가지는 노년기 면역력을 지키는 가장 확실한 비결입니다. 하루에 10분만 햇빛을 바라보며 천천히 걷는 것만으로도 우울감이 줄고 수면의 질이 좋아지고 혈압이 자연스럽게 안정됩니다. 이런 자연스러운 리듬이야말로 노년의 건강을 붙잡아주는 가장 강한 줄입니다. 기계보다 강하고 검사 결과보다 신뢰할 수 있는 지표입니다. 여섯 번째로 불안을 다루는 법을 익히셔야 합니다.
많은 어르신들이 건강을 위해 검사를 받는다고 생각하지만 사실은 불안 때문에 검사를 받습니다. 불안은 마음의 소음입니다. 하지만 불안을 줄이는 방법이 검사는 아닙니다. 오히려 불안을 키울 뿐입니다. 불안을 줄이는 방법은 몸의 신호를 믿고 필요할 때만 병원을 찾고 일상의 균형을 지키는 것입니다. 불안이 줄어들면 몸의 긴장도 함께 풀리고 혈압이 안정되고 소화가 좋아지고 잠도 더 깊어집니다. 의학은 몸을 치료하지만 평온한 마음은 삶을 치료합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질문을 드리겠습니다. 오늘 냉장고를 바꾸시겠습니까? 아니면 10년 뒤 병실 풍경을 그대로 두시겠습니까? 어떤 선택을 하든 그 끝은 오늘의 결심에서 시작됩니다. 검사를 줄이고 몸의 신호를 믿고 근육을 키우고 식단을 단순하게 하고 약을 점검하고 리듬을 지키고 불안을 다독이는 것. 이 7가지는 거창한 결심이 필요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꾸준히 쌓이면 삶 전체를 바꿉니다. 또 한 가지 기억해 주십시오. 여러분의 건강은 병원 기계에서 결정되지 않습니다. 여러분의 선택에서 결정됩니다. 오늘 무엇을 버리고 무엇을 지키느냐에 따라 앞으로의 10년이 달라집니다. 지금 이 순간이 바로 변화의 시작입니다. 저는 여러분이 그 첫걸음을 용기 있게 내딛기를 바랍니다.